이거구나. 뭐야? 깜짝이야. 야, 나 이것도 안 했단 말이야. 어떡해, 이거 먼저 해야 되나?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 좀 그렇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 어떡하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망한 것 같아. 제발, 제발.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러고서 티. 진짜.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험난하다, 험난하다. 이것도 없고, 일단은 이거 4번 버튼을 눌러. 아. 잘 됐네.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
잘 됐어. 잘 됐어.
마나가 부족합니다.
잘 됐어, 잘 됐어. 안 죽은 게 다행이지.
마나가 부족합니다.
<laughs> 잘 된 것 같아. 죽는 줄 알았다. 이거 잡을 수 있었어요. 근데 당황했을 뿐이지. 양변이 안 돼가지고 당황한 것 같은데 <laughs> 사실은 잡을 수 있습니다. 맵을 한번 봐주시면 물음표가 나올 줄 알았는데 없네요. 없어요. 없습니다. 나도 7. 얘네들은 뭐야? 트롤 경화제 주는 애들이야? 트롤 경화제는 저 안에 있는 건데. 뭐야, 쟤네들? 언데드 마법사. 얘네들을 한번 쳐볼게요. 뭐가 나오는지. 이렇게 해왔답니다. 퀘스트를. 죽어요? 왜요? 42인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네? 얜 정예 아닌데? 네? 정예예요? 잠깐만, 나 이거 튀면 되나? 튀면 되는 건가? 튀어, 튀어.
조금 더 기다려야
튀어, 튀어. 나 근데 방금 죽일 뻔했잖아요. 이거 조금만 했으면 죽였어. 죽였어. 이거 죽일 수 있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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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너 죽일 거거든. 넌 죽거든. 내가 정예를 죽인다니. 죽이면 내가 이 정예를 죽이면 이제 이 실력이 검증이 되는 거잖아. <laughs> 아까 전에 정예라고 죽는다고 하시던 분들 어디 가셨나요? 막 이러고 <laughs> 뜻입니다. 트롤 경화제는 근데 뭐야? 저기 안에 있는 거야? 저기 가면 호드들이 많아. 전투 시작이야? 피곤하다 피곤해. 그렇다면 말을 타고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 던전에서 먹는 거예요? 이거? 트롤 경화제? 아, 돌도 진짜 죽어요? 아, 저기 인던이라고요, 여기? 아, 줄파락이 여기구나. 아, 그렇구나. 잠깐만, 추출한 탐사장치 여기 들릴까? 아니면 그냥 줄파락 한번 갈까? 줄파락? 줄파락 가볼까?